샬롬 샬롬 왕의 신부 여러분들 지성소 예배 이곳에 오심을 환영합니다. 할렐루야. 예, 어린 양의 보혈을 의지하여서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로 우리가 나아갑니다. 지성소로 나아갑니다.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할렐루야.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25장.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저 천사 기쁜 노래가 온 땅에 퍼지네. 내 혼아 깨어서 주 찬송하여라. 온 백성 죄를 속하신 만왕의 왕일세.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그 손과 몸의 상처가 영광 중 빛나네. 하늘의 천사도 그 영광 보고서 고난의 신비 알고자 늘 흠모하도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온 세상 전쟁 그치고 참 평화 오셨네. 그 보좌 앞에서 온 백성 엎드려 그 한량없는 영광을 늘 찬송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온 세상에 전쟁이 그치고 참 평화가 오겠네. 예수님 이름으로 열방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전쟁은 다 잠잠해지고 참 평화가 임할지어다. 우크라이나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27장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지극히 높은 위엄과 한없는 자비를 무천사 소리 합하여 늘 찬송 드리네. 늘 찬송 드리네. 영죽을 나를 살리려 그 영광 떠나서 그 부끄러운 십자가 날 위해 지셨네. 날 위해 지셨네. 나 이제 생명 있음은 주님의 은혜요. 저 사망 권세 이기니 큰 기쁨 넘치네. 큰 기쁨 넘치네. 주님의 보좌 있는데 선한 몸 이르러 그 영광 몸소 배울 때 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천국의 기쁨을 이곳 가운데 풀어주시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더 기쁨으로 가득 채워질지어다. 오 할렐루야. 고난의 십자가를 지신 주님을 바라봅니다. 150장. 갈보리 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엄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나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 전대 받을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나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죄와 성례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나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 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죄와 성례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나 면류관.